저기 저 뒤에다가 달아놓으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요.
나도 추워.
아, 주머니가 아, 너무 추운데 어떡해요.
어떡해. 응?
쳐야지.
어, 있다 했죠.
여기 뛰고 와.
아닙니다.
하하.
아.
운동해. 나 부를게. 이따가.
안에 들어갔어요?
어이, 왔구나. 주현이 안에 들어가서 운동해.
아, 이건데, 이거나?
어. 그럼 티도 좀 치게 해줘. 어. 여기 중간 그냥 버튼 누르면 열려. 에헤이. 어이.
파울, 파울, 파울.
어이. 자, 가잖아. 가잖아.
깨졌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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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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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일루, 일루, 일루. 에헤이.
아, 코치님 벗겨졌어.
오.
오, 돌아가, 돌아가, 태호 돌아가.
오케이, 아!
아깝다. 에이. 자, 뛴다. 3루. 에헤이.
아, 이거. 와, 그렇지.
에헤이. 한 점 줬어요.
나이스!
나잖아.
예.
어이. 쓰리 봐야지, 쓰리 봐야지.
투수볼 빠져. 오. 좋아, 가로막고 1점 내고.
태워줄게.
예.
야헤이. 자, 쓰리 간다, 쓰리 간다.
들어간다.
아,
봐봐라. 아, 나 잘해야 돼. 많이 된다고. 어? 야, 어차피 괜찮아.
자, 지금 가라. 이렇게 다 스트라이크 됐을 때 욕심내니까 지금. 오, 공 잘 던지네.
잘 보고 쳐. 기다리는 게 심심해. 저 우리 유튜브 찍고 있다?
자, 민호, 꼭 멋있게 해야 되는 거야, 얘들아.
우리는 정리는 1등이다.
어, 여기.
오! 오케이!
보단 치려고 해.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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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워야 돼.
뭐, 형 뛰어, 형 뛰어!
나이스. 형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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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2루까지만, 2루까지만!
이루까지만 이루까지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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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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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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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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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진짜 stop, stop, stop! Stop! 번 타자. 야, 나 이렇게.
안 돼, 던지지 마, 던지지 마.
L인데?
뛴다 뛴다 뛴다.
L이다.
진우야, 너가 봤을 때 칠만 하다.
다음 타자 내가 더 빠르잖아. 홈런 치지도 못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10번 타자가 있었나?
쳐야 돼, 쳐야 돼.
괜찮아요.
오, 오케이.
오.
아라마. 몇 번 타자?
오, 오케이.
지금 그냥 노아웃이지.
어.
없어.
야, 쳐야 돼, 아람이.
과연. 아.
제가 잘 스윙.
이거 한쪽만 끼고 해야 야, 그냥 맞지.
오.
이게 잘 안 풀려요.
이게 잘 안
뭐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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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오, 3. 뛰려고 했는데.
뭐 있어요? 아우, 맞았어.
야, 형들 감사합니다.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자, 더블, 더블.
1호 1호.
아!
아이고. 아깝다, 아깝다. 주고. 자, 봐야지, 뛰어봐야지. 태그해야지, 태그. 어우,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투아웃이에요. 태훈아, 베이스 안 밟고 있어도 돼.
아! 제발, 오케이!
더 쉬워, 더 쉬워, 이거.
얘 나 뭐냐?
저 와가지고 못 따라가는 거야.
그 엔트의 수비가 저기.
아이, 조한이 아까 못 봤어.
어?
아.
괜찮아.
야, 조한이 아까비.
준호 형만 잘하면 볼넷. 형 볼넷은 출루에 타석에
나 볼넷 님이어서 나 볼넷은 했다고.
누구? 김나해?
원준이 형은 쳤어 그래도.
아, 민호.
타석
야, 민호 너 몇 번이지?
7번.
어?
오성어이.
야, 카메라 건들지 마. 이렇게 그 각 이게 각
니은이.
앙?
0.4번.
뭐야, 투안 아니야?
아하, 말았다네.
누가 뻥 꼈는데?
어?
맞아서 여기 피 나와 지금.
알아.
알지?
어.
볼넷 볼넷.
볼래.
앞에, 앞에, 앞에. 하준아. 잡으면은 1루에 던져. 플러스. 뒤에, 뒤에, 뒤에.
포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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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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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2루, 2루 던져. 아예 늦었다, 늦었다.
무서워.
Stop stop.
무서워 줄?
네.
아니, 나 아까 타이밍 늦음. 오케이. 그래서 딱 불 뻗어. 하려고 했는데.
오, 하준아, 이거 맞아?
몰라. 2-2.
달리길래.
풀카운트 아니야 지금?
오, 섰어!
오,
뛰어! 뛰어!
야, 서건이!
뛰어!
아, 날뛰고 여기서 날릴 수 있는 거지. 이거 매트 10만 원 배송비 포함해서 한 13만 원?
빨리 나가.
자, 주자 보고, 주자 보고, 민호.
사람이야?
주자.
뒤에서 피고 있어.
뛰어, 뛰어, 뛰어.
2루, 2루.
이루.
편집할 때 늘리게. 그렇지.
오케이.
야, 이거
오! 박찬희.
일로 와서 봐, 일로.
쓰리.
야, 이루 봐, 이루 봐, 이루 봐, 이루 봐, 이루 봐.
던지지 마.
그렇지. 좀 너무 넣으려고만 하니까 안 들어가잖아.
강빈 아니야? 투수야. 강빈이 아니야. 양현준이 저 어딨어? 강빈이가? 응. 너무 쉽지 않아? 난 주서핀이 아니고.
던지지 마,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야.
야, 민호야, 주자가 3루에 있는데.
우와.
일로 밟아, 일로 그냥 일로 밟아.
일로 밟아.
서하나, 서하나, 베이스컵 안 갈 거야?
아니, 운동은 좀 아닌 것 같아.
야, 교대, 교대.
오. 그럼 뭐라 안 했어? 나봐. 저거 봐. 그다음 튕겨지거나 처음 들어가겠지. 그냥 들어가면 되나?
오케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게 여기로 가는데 저기. 있잖아. 이거 했잖아.
어, 뭐야?
이거 뭔데? 오케이, 아웃. 아, 이거 뭐야?
다음 이닝에는 주한이가 다시 2루 나가, 알았지? 알았어?
저는요. 너무 못 잡아.
주관식이다.
뭐야? 야,
네, 잠깐만.
뭐
다음 이닝 2루. 자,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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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거기, 여기, 여기.
뛰어, 뛰어, 뛰어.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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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저거 던지고 싶은데요.
포수가요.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포수.
나중에.
아, 이현이 포수한대.
한번 보자. 알았지? 서원이 한 이닝 더 던지고.
어디, 어디, 어디. 아니, 나이스.
뛰어, 제발 뛰어.
나이스. 세이프다. 세이프.
네.
저 다음
친구들아.
오케이.
어?
다음 저예요.
서건이는 오늘 방망이만 쳐. 알았지?
그냥 맞지.
오케이.
코치님.
오케이.
저는 계속 1루 나갑니까?
일단 계속 나가.
예.
여기 지금 애기들 게임인데 서준이가 왜 뛰어?
오케이.
아, 제발요.
뭘 제발.
한 명을 뺍시다. 서건이를 뺍시다. 나 저학년 뭐야? 어?
이루 던져가지고. 뒤로
볼넷인데.
시야를 넓히지 못할까?
네요, 6학년 한도 있는데요. 왜 서준이랑 범이 안 왔어요?
아, 현수 아깝다.
오케이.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
미안, 미안. 애들은 그냥 주말 연습. 우리 밴드로 공지하는데 밴드에 그러니까 우리가 빌려야 돼. 그러니까 이게 그게 이상. 내 돈 까면서 할 수는 없잖아. 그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웃 아웃 아웃.
어디가?
배트 치.
일단 인원수가 좀.
잘 나오네. 나 계속 이걸로 먹어.
아, 불 많이 나왔다.
뭐야, 2시간 했는데 한다는데.
난 여덟 명에서 20명 사이로 20명.
1시간 30분이잖아.
그니까.
90분 맞는데?
그러면 90분은 아니라.
한 시간 20분. 아, 뭐야, 잠깐만.
볼.
뭐 좀 하다 보니까.
게임을
아.
야구 했었으면. 그러니까 그 중학생들이 4명이
야구는 장비빨이 아니라 실력발.
뭐 한 명
너는 실력이야.
실력보단 장비래.
이리 와.
늦었어.
괜찮으면은 여기서 적응형 게임하면 그치.
뭐야?
콕콕 찌르기.
오! 나이스 볼.
오케이.
오케이.
막상 게임하면 재밌어.
홈런은 없다.
아이고, 설마.
어우, 나이스 컷.
가.
맨날 캐치볼 했겠지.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일루.
형, 형, 일로, 일로, 일로.
그동안 칠 준비해.
태환이 잘 잡는다.
던져졌습니다.
오케이, 나 김동현.
뿌이.
너 그냥 들어가지고 그냥 날려버려가지고 니
안녕하세요. 저는 정멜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돼지 꿀꿀이라고 합니다. 운동하는 건데.
예, 야, 0.00kg가 나갑니다.
얘는 0.
아, 예, 두 번.
너 얘는 뭔 소리야?
삼진 두 번.
너 삼진 한 번?
원래 두 번.
돌면 한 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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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이스! 근데 너는?
잘했다, 잘했다.
너가 실력으로
부부부부부.
오. 그 다음에 민호, 그 다음에 나야. 이제 투수 그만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시간 되는 대로 한대.
거의 파! 똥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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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 가! 자, 회의를 봐야 돼, 이거.
맞아요. 야구로. 나도 있는데 나
너무 다친다.
나 일곱 어,
아닌데. 그거 그냥 아이, 가 이거 안 돼.
여기 있으면 그러면 내가 퇴장.
보여줬으니까.
퇴장이야. 거의.
포수도 쳐.
몰라!
가라고 존나 아니야.
싫대요.
아, 이런 건 안 쳐도 되는데. 민호를 홈으로 불러줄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 뿌이.
야, 뭐해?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오케이, 오케이.
하람, 너 얼굴.
하람, 너 나오면, 너 나오면, 야, 너 나오면.
<laughs> 하람. 야, 하람, 하람, 하람.
범준이 아까 나올 뻔?
빼구쟁이 뽀로로.
오케이.
예? 스트라이크라고요?
이게요? 와!
아니, 마지막 솔직히 아니지.
심?
무릎보다 더 낮게 맞았는데.
이거 뭐야, 뭐.
예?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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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오케이!
예.
나이스! 이거 원아웃이야.
준우야.
아, 준우 형.
오케이, 치지 마. 아, 거기 있어? 칠 수 있을 것 같으면 스윙 돌려.
그 다음에 서한이 형하고, 그 다음에 민호하고, 그 다음에 나야.
오케이.
못 던지면 교체다.
그 다음에 나야, 민호 하면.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치지 마.
그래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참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 야! 교대!
한 번 더 쉬어요.
어제 신청한
예.
전문적인 지도
예.
잘 돌렸는데.
삼자범죄 어떡할 건데? 삼자범죄 어떡할 건데?
나 잘했어.
삼자범죄 어떡할 건데?
과연 너만 좋아하니까.
아니? 아! 뭐야, 아직 한 시간도 안 됐어?
한 시간 됐어.
아저씨 아저씨 목소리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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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저거 쓰리 피트 아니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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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야, 형, 아니야.
나 저 그냥 부대치면 주로 망했는데. 아직 한 시간 된 건가?
아니야, 중간에 끊어서 그래.
아우.
성원이가 건드렸습니다.
이렇게 치지 마. 아니, 화렴이가 보라마. 그 일을. 오케이!
우와, 나이스.
예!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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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나이스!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라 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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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라. 그렇지.
나이스! 완벽하게 진짜 역전했어. 야, 복수다. 나 맞은 거에 나 복수다. 멍멍이도 신났어.
그렇지, 뛰어.
그렇지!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뛰어! 현수야, 더 빨리 뛰어! 오케이, 현수 멈춰! 멈춰, 멈춰!
너무 잘 잡는데. 보통 있나 있는 거 좀 세워줄래?
네가 쳐야 현수가 들어올 수 있어. 오케이. 아니, 망할 짓을 왜 했어? 지마. 형, 망할 짓을 했어요. 오케이. 뭐?
슛! 슛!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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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동점!
야.
4대4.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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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코치님 이제 뭐 합니까? 저 12.
던져. 아, 이걸로 마무리는 해야지.
홈런 말고.
지금 4대4일 거예요.
오.
아, 동점이야?
그래서 4점이에요.
저 방금
아, 2부에서 끝난 걸로 기억 아닌가?
6월 18일에 여기 골프 대회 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까 그 8번
3번. 7번, 7번, 그 다음에 7번.
돌려야 돼.
쳐야지. 쳐야 돼.
엔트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제발.
대회 때 지금 또. 아, 포볼?
야, 이거 기억나지 마, 기억나지 마.
40대 4. 40대 4. 오. 2루, 2루, 2루.
아, 나이스 batting.
야, 에이.
3루 3루 3루.
던지마, 던지마. 던지지 마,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아, 범죄.
30분 해야 돼. 오케이. 일단 아웃 시키던가 이런 거 해야 돼. 오, 오. 오, 그래. 아, 저. 아니, 아까 여기 다리.
코치님, 코치님 교체하실 거예요.
오. 오.
어, 2루.
2루, 2루.
공 좀 잘 잡아.
야, 사고스톱 개느린데?
고의사고예요.
오케이.
고의사고.
야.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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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
홈, 홈, 홈.
3루 던져.
아유.
3루.
야, 모범줄.
유튜브에
네이버에 다 올릴 거야. 욕 썼다고 선수한테.
친다. 와, 너무
당연하지.
안타는 좀 많이 떴어.
오케이.
나 뭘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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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지금 동점 아니냐?
야, 왜 내 속으로 나가?
쌀.
아, 우리가 유리해.
2루에서 못해.
오케이.
스윙, 스윙, 스윙.
스윙.
망해서 떨어져. 타고 바로 맞는다 그렇게 되면.
그렇죠. 아까 전만 해도 30분이었는데.
원래 안 돼.
민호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케이.
민호.
자, 얘들아, 너희들 여기 자꾸 기대니까 얘가 들어가잖아.
오케이.
오케이.
민호 정신 차려. 오케이.
엉클의 안방마루. 오케이.
정민호. 영클 정민호.
내 영클의 물어보는 거 너무 귀엽어.
이건 돼.
한번 안 돼.
3구 삼진.
어.
스트라이크야.
아니야, 원스트 아니야? 오!
오케이.
정신 차려!
던지지 말고 베이스 밟어.
몰라.
아, 빠졌다.
아니 그냥 아까 전에도.
아,
바로 치는 타자 아니야? 바로 치는 거야.
해요, 그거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민호야. 오, 끝이야.
맞아. 우리 지고 있으니까.
없고 3점으로 그냥 끝내야 돼.
말이니까. 우리 말하기 잘했다.
오케이. 있네. 운영을 우리가 못 이긴다는 소리야.
아니야, 우리 점수 얻을 수 있어.
오케이. 아니, 3점까지다, 3점까지.
우리 어?
우리 다음에.
아니야.
오.
근데
오케이.
하지 말래.
아니, 네가 말했잖아.
그 같이 하자.
스포잖아. 오케이. 같이 하자. 야, 은수, 이거 올려가지고.
맞다. 같이. 내 의자 아니었어. 오케이.
태그해, 태그해, 태그해.
그냥 삼진 주는.
오케이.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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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나빴다.
아, 나빴다. 나빴다. 나빴다.
나빴다.
나빴다. 나빴다. 오케이.
형이 복수해줘.
어떻게 7살한테 그래?
형 복수, 복수.
오케이.
형이 복수했어. 4번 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5번 타자 송현수. 6번 타자 강준민호. 8번 타자 홍주.
오케이.
정하람.
오케이.
형 볼인 것 같으면 치지 마. 맞아. 쳐.
제발 좀.
저희 카운트에서 홈런 치기 하겠습니다.
오케이. 파울. 오.
먹기 전에 긴장해야지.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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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야.
아니야, 근데 네가 아웃 되면 소용없어. 맞네. 오.
너 치면 뛰면 안 돼.
누가 홈에 들어갔지?
1루 뛰어야 돼.
일어 일어 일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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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누가 홈에 갔지?
잘했어 잘했어.
제발. 오케이, 파울. 파울 파울 파울. 놀이야. 오케이.
예!
준비 형 홈런 날려라. 오케이. 오.
이게 무슨 타자야?
오케이.
투아웃이라고 형아.
오케이.
어, 말로 개 못해 투아웃.
아!